자꾸 하는 게 맞다. 네, 오늘 이곳은 대한민국 경상북도 경산시에 있는 홍주암으로 지금 성지순례를 가고 있습니다. 이 앞에 가는 분들은 염불의 회원들이고 오늘 함께 이렇게 1박 2일 동안 가을 정기 성지순례를 이렇게 오늘 함께 긴 부처님 성지를 이렇게 함께 가고 있습니다. 한 계단 한 계단 간절한 마음으로 나무 아미타불을 염송하면서 갈 수 있어야만이 진정으로 기도하는 자의 그 정말 참 염원입니다. 여러분 다 함께 나무 아미타불을 하고 올라가겠습니다. 나무 아미타불, 나무 아미타불, 나무 아미타불, 나무 아미타불, 나무 아미타불, 나무 아미타불. 금생에 살아서 꼭 가야 될 민족불교 성지 하늘이 감춘 땅, 이 귀한 걸음으로 한 걸음 한 걸음 이 108계단을 올라가고 있습니다. 부처님의 그 자비, 그 자비 광명, 우리가 이 공부를 하는 사람들이 간절한 소망을 이곳 홍주암 부처님께 기도 올립니다. 이 거룩한 정성이 오늘 만중생을 제도하고 또 이렇게 나이가 들어도 이렇게 함께하는 이 참 귀한 걸음걸음이 이 오늘 이 홍주암에 이렇게 순례를 가고 있습니다. 여러분, 행복은 어디 있습니까? 그렇지, 내 마음속에. 그래서 우리가 이 공부를 하는 것은 생과 사를 초탈하는 대자유인의 삶, 우리가 염불삼매를 간곡히 정득해서 나무아미타불이 삼매에 올 때까지 우리 회원 여러분은 간곡히 염불하면서 내 업장을 소멸해야 됩니다. 알겠지요?
참 위대한 불사. 그 대한민국 1700년 역사에 한국 불교가 들어와서 이렇게 참 홍주암 같은 대단한 중창 대불사를 이루고 이 기도차를 만들어주신 당대에 주석했던 스님과 한 분 한 분의 시주를 모아서 간절하게 이 불사를 이룬 모든 분들에게 부디 극락왕생하소서. 이곳에는 미륵 반가 사유상을 이렇게 모셔놓고 국보 86호지. 제가 오늘 먼저 불전함에 작은 정성을 먼저 불전함에 엮였습니다.
응? 아니야. 잘 가.
금생에 이 몸이 썩어서 죽으면은 다시는 돌아올 수 없다 합니다. 그러나 이 업력은 우리가 내가 했던 짓 그대로 다음 생에까지 간다고 하니 금생에 불자들은 절대로 거짓말하지 말고 남 속이지 말고 그리고 또한 나무 흉을 보지 말아야 할 것입니다. 남사남 대보살님 이거 봐주세요.
예.
오늘 이렇게 성지를 네 번째 오고 있습니다.
예. 예, 예.
그래, 감회가 어떻습니까?
아이고, 관계무랑합니다. 회장님 때문에 여기까지.
그러니까 우리 대보살이 다리도 불편한데 이렇게 함께 해주고 오늘 70이 넘은 우리 그 손춘아 보살님 어때요?
여기까지. 예, 예, 예.
예, 감사합니다.
아, 그래. 오기 보살님과 그리고 또 우리 경순 보살 참 행복하지요?
예. 예, 고맙습니다.
이 보세요. 굽이굽이 돌아서 계단을 따라서 이렇게 홍주암의 자연 암반 아래 이렇게 거룩한 대작 중창불사를 이루었습니다. 붉은 걸 홍주암. 정말로 참 팔공산의 view가 그림 같습니다.
언니야.
참 귀한 걸음걸음 여러분 금생에 이렇게 대한민국의 민족불교 성지를 올 수 있는 게 행복하지요? 네. 예, 감사합니다. 오늘 이렇게 다 함께 영원한 기록으로 영상을 담아서 홍주암에 한층 한층 이렇게 올라가고 있습니다. 많은 분들이 정말 이 초 하나의 소원을 담아서 간절히 건강 수명과 복덕을 기리고 사업 성취를 위해서 이렇게 초에다가 모든 가족의 혼을 담아서 기도 발원하고 있습니다. 자, 우리 회원들은 끝까지 올라가서 참배를 다 하고 나중에 내려오면서 이렇게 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여기에 내려오시면서 저렇게 부처님을 저렇게 조성해 놓았습니다. 아, 원효굴이라고 이렇게 쓰여 있습니다. 그래서 금강역사가 이렇게 있고 지금 어느 부처님인지 석가모니 부처님 같습니다. 수인을 보니까 항막 촉진을 하고 있습니다. 마애불을 이렇게 잘 조성해 놨습니다. 이렇게 정말 자연 암반에 이렇게 위대한 대불사를 이루었습니다. 참 대단합니다. 참 금생에 이렇게 대단한 중창 대불사를 참 대단합니다. 향냄새 크한 이 홍주암에 거룩한 부처님을 모시고 있는 이곳에 오늘 이렇게 귀한 정기 성지순례를 염불의 회원들하고 이렇게 바위 틈에 수백 년 천년송이 이렇게 홍주암을 지키고 있고 살아서 금생에 꼭 와봐야 될 이곳 대한민국 민족불교 성지 금생에 한 걸음 한 걸음 업장을 소멸하면서 이렇게 귀한 걸음을 걸어 올라오고 있습니다.
이곳에 주불은 독성각 나바론 존자 홀로 깨우친 분을 이렇게 모시고 있습니다. 하늘이 감춘 암자 홍주암의 독성전의 마지막 천상의 자리에 올라왔습니다. 많은 분들이 간절하게 이곳에서 기도를, 그리고 가족의 안녕과 대한민국 발전과 지역사회의 미래를 위해서 이렇게 간곡하게 기도의 이 귀한 등을 달았습니다. 500명 분 중에 가장 신통력이 있다는 부처님의 제자 중에 바로 나바론 존자 독성각을 이렇게 모시고 있습니다. 이 홍주암은 원효굴, 그러니까 이곳에서 수행하던 원효 스님께서 이곳에 그 당대에 주석하셨던 그 정말 거룩하고 그 위대한 기상, 그리고 또한 민족 불교를 지켰던 거룩한 분, 오늘 이 위대한 곳에 오늘 제가 우리 회원들과 함께 성지순례를 왔습니다. 금생에 살아서 이 몸 바쳐서 간절하게 기도 올리면서 염원합니다. 대한민국 5,000년 역사 이래 우리가 분단에 80년 가까운 이 현장에서 지금 살고 있고, 그리고 지구온난화로 인해서 정말 어려운 시기에 살고 있는 이 만중생 말세에 우리가 부처님의 법대로 살 수 있는 그런 날이 올 수 있도록 간절하게 기도합니다. 나무아미타불 관세음보살, 나무아미타불 관세음보살, 나무아미타불 관세음보살.